하나님 앞에 준비한 그 아름다운 찬양으로 영광을 돌리셨는데, 우리 청년들에게 우리 한번 다시 큰 박수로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년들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데이트도 별로 못하고 사랑에 굶주린 청년들 교회 안에서의 사랑으로 잘 위로해 주셔서 삐뚤어 나가지 않도록, 이 교회 안에서 사랑이 풍성하면 밖에 나가서도 잘할 수 있어요. 여기서 학대받고 여기서 <laughs> 제대로 대접 못 받으면 밖에 나가서 화풀이하고 그냥 투덜거리고 안 좋습니다. 교회 안에서 충전받아서 은혜 받아서 나갈 수 있도록 힘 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야고보서 2장 말씀으로 믿음과 행함, 뭐 전체 야고보서의 주제이기도 한 핵심되는 내용인데, 믿음이냐 행함이냐, 믿음이 중요하냐 행함이 중요하냐, 이 문제는 사실 우리 기독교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주제고 계속 논쟁이 있는 주제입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지금 우리 한국교회가 세상 사람들로부터 지탄을 받는 내용들, 그 중에 교리적인 뭐 믿음에 대한 내용들은 세상 사람들 잘 모르고 그것에 대해서 그렇게 뭐 왈가불가하고 싶지 않을 겁니다. 다만 그들이 지금 지적하는 것 중에 바로 여기 야고보서의 말씀, 행함이 없는 믿음이라는 거죠, 지금. 그래서 그것 때문에 사실은 지금 계속 교회를 향해서 손가락질을 하고 있는데요. 그런 점에서 우리가 뭐 받아들일 건 좀 받아들이고, 또 우리가 또 생각해 볼 분들은 또 생각해 보는 부분도 좀 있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말씀으로 여러분들 한번 자신들의 신앙도 한번 점검해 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신앙생활을 사실 처음 시작을 할 때는 행함에 대해서는 고려하지 않습니다. 그죠? 예수를 믿어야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믿음의 이야기를 먼저 하잖아요. 그래서 그 얘기를 우리가 초창기 신앙생활을 할 때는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 행함에 대해서는 별로 강조하지 않죠. 예수님의 피공로, 그죠? 예수님의 은혜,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를 구원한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많이 이제 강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어요. 그러면 예수 믿고 구원받고 그냥 팍 죽어버리면 좋겠는데 살아있거든 지금. 그죠? 예수 믿어 구원받았는데 바로 죽어서 천국 가지 못하고 살아있는 동안에 뭔가 우리의 삶의 모습들을 보면은 달라진 게 없다는 거예요. 행함이라고 하는 이 부분에서 자꾸 이제 걸리기 시작을 해요. 믿음으로 구원받는 건 좋은데 이거 하루 이틀도 아니고 신앙생활을 1년, 2년, 10년을 해가면서 내 삶의 그 생활 속의 어떤 그 패턴들이 달라지지 않고 변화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거기에서 이제 갈등이 시작이 됩니다. 문제가 이제 싹트게 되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건 좋긴 하지만 뭔가 이건 좀 헷갈리기 시작을 해요. 그리고 마음이 막 이렇게 뒤숭숭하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미워하던 그 사람을 보게 되면 여전히 밉고, 그죠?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는데 내가 과거에 미워하던 사람을 이제 예수 믿었으면 안 미워해야 되는데 미워하던 사람을 지금 여전히 미워해요. 좋은 것 보면 여전히 탐욕이 또 발동을 또 하기 시작을 합니다. 질투도 나고 시기도 나고 또 여전히 사촌이 땅을 사면 여전히 배가 지금도 아파요. 예전에만 아파야 되는데 이제 예수 믿고 새 사람이 되는데도 여전히 아파. 교회 친구가 뭐 잘 되는 꼴을 보면 축하해 하고서 뒤돌아서서 막 속이 막 끓어. 그리고 신앙생활을 이제 뭐 부모님의 유언이라고 해가지고 뭐 교회 떠나지 말고 신앙생활 잘 지키라고 유언을 남겼어요, 어머님이. 그래서 저 어린 나이에 부모님을 잃고 이제 친구가 볼 때는 좀 방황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얘가 방황도 안 하고 어머님 유언 따라서 신앙생활 잘하고 공부도 잘하고 성공해. 그럼 어떻게 되죠? 아우 참 대단하다, 존경스럽다. 그게 아니라 왠지 쓰러뜨리고 싶은 그 견고함이 미워. 이 아이의 견고한 믿음이 짜증이 나는 거예요. 너무 내가 볼 때는 넘어져야 정상인데 넘어지지 않고 너무 견고하게 서 있는 것이 얄미울 정도예요. 이게 인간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사람이 어떤 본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사람은요, 그 본성이 바로 그런 악이 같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어서 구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러한 삶의
그 모습들을 버리지 못해요, 지금도. 그러다 보니까
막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야. 믿음이 다야? 믿음이 다야? 행함이 있어야 되지 않아? 믿음이야, 행함이야. 이게 이제 계속 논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 믿을 때야 뭐 그렇지만 시간 지나고 나면 서로끼리 막 싸웁니다. 믿으면 다냐? 믿으면 다야? 믿으면 다야? 행함이 따라와야지. 그래서 행함 강조하고 여기 또 믿음이냐? 믿음, 오직 믿음이라고 그랬어 하면서 이제 믿음 가지고 또 이제 주장을 해요. 그래서 두 가지가 첨예하게 되고 그래요. 신앙생활 하다 보면. 그래서 야고보가 지금 그 말을 오늘 그 주제를 지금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착각하고 있는 내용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믿음만이 중요하다, 행함은 필요 없다라는, 요즘에 대두되고 있는 이 구원파 같은 경우는 구원론에서 그런 게 있어요. 예수를 믿으면 우리의 죄가 현재 죄만 씻음받는 거예요? 아니죠. 예수를 믿게 되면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죄가 씻음받는 거예요.
근데 이 구원의 이 교리를 이 구원파에서는 딱 기묘하게 또 이제 어떻게 딱 다르게 적용을 하는데, 그러기 때문에 고로 우리가 믿음만 잘 믿으면 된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어떠한 죄를 지어도 괜찮다. 그래서 뭐 돈 빌려놓고 돈 안 갚아도 돼. 왜? 나의 죄를 다 씻었기 때문에 그 빚을 안 갚아도 나는 괜찮아요. 이 구원파의 문제 중에 하나가 죄에 대한 어떤 그 책임감이라든지 죄에 대해서 자기 자신들이 씻음받았다, 용서받았다라고 하는 그것으로 인해서 지금 자기들에게 부여된 이런 책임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냥 도외시해버립니다. 괜찮다는 거예요. 주님이 다 나를 용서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죄를 다 용서하셨지만 예수님이 그 비유 중에 목욕한 사람은 발만 씻으면 된다는 말씀을 하셔요. 우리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 이제 목욕을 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나 우리 일상에서 우리 발에 끼는 먼지들을 닦는 것처럼 우리의 삶에 계속된 하나님 앞에서의 회개와 반성과 성찰의 시간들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죄에 대해서 책임을 갖고 그런 어떤 우리들에게 할당된 몫이 있는데, 바로 이 믿음만 중요하다, 행함이라는 것은 필요 없다라고 이제 치부시해버리는 이거 굉장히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 행함만 또 강조하는 경우도 있어요. 행함만. 우리 자칫하면 행함을 강조하다 보면 뭐 바르게 살자는 거죠. 그 사람들은 좀 바르게 살고 진실하게 살고 정직하게 살자. 다 좋은 말이잖아요. 그죠? 이 기독교 윤리실천운동본부라든지 여기서 하고 있는 행동들이 다 이제 어떤 바른 사회, 정직한 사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도덕과 윤리 이런 부분들을 이제 막 지적을 해요. 사실 이것은 뭐 당연한 일이고 그것을 강조하는 것은 나쁜 건 아닙니다. 그런데 그거가 구원에 대한 평가 기준이 돼버려요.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걸 통해서, 이 선행을 통해서 내가 구원을 받고 안 받고가 결정이 되는 그런 중요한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그 행함은 성경적으로 맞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정직하게 사셔야 되고 바르게 살아야 되고 도덕과 윤리 다 지키면서 정말 깨끗하게 사셔야 돼요. 그러나 그것이 여러분들이 구원받는 조건은 아니라는 거예요.
구원받는 조건은. 그것은 믿음 이후에 어떤 이루어지는 어떤 그러한 어떤 그 반응이라고 보시면 돼요. 반응. 근데 이 행함을 강조하는 부분에서는 선행이라는 것을 사다리 삼아서 하늘에 오르려고 하는 거죠. 하늘에다가 어떠한 사다리로 걸쳐도 걸쳐지지 않는 것처럼 우리의 선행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다는 생각, 공로주의, 그죠? 이런 공로주의가 신앙생활을 좀 하다 보면은 여기로 조금 기울어져요. 왜냐하면 믿음이 다가 아닌 것 같거든. 그래서 믿음이 다가 아니고 뭔가를 내가 덧칠을 하고 싶어져요. 피카소가 그린 그림 뭐 별거 아니라고 내가 덧칠했다가는 최고랑 찹니다. 예? 하나님의 은혜를 볼 때 내가 볼 때는 뭔가 부족해 보여. 그래서 내가 과감하게 터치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뭔가를 좀 덧입히면 좀 더 그럴듯해지지 않을까. 그래서 자꾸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십자가의 사랑의 그 부분을 부족하다라고 생각해요. 부족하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뭔가를 더 얹이자. 그래서 그 초대교회 당시에도 사도 바울이 쓴 편지들을 보면은 유대인들 같은 경우에 예수를 믿고 나서 그 예수를 믿고 천국 가는 건 좋은데 이 사람들이 과거에 뭐 했던 사람들이에요? 율법 막 지키던 사람들 아닙니까? 할례도 행하고 절기도 지키고 막 이러던 사람들인데 갑자기 예수만 믿으면 구원받는다 보니까 좋긴 좋은데 뭔가 허전한 거예요. 세 끼 먹던 사람이 한 끼 먹은 것 같은 거예요. 이게 뭔가 좀 더 먹어야 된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러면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할례도 행해야 되고 안식일도 지켜야 되고 뭐 이런 자꾸만 율법의 굴레를 자꾸 이게 얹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예루살렘 교회에서 총회가 열리잖아요. 그러면서 이 이방인들 세계에서 예수 믿기 위해서 들어온 사람들에게 우리도 지기 힘든 멍에를 내게 하지 말자. 그러면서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 그걸 이제 가르쳐주게 되죠. 여러분들 혹시라도 십자가에 오늘 뭐 같이 오전에 살펴봤던 이 십자가의 논리, 은혜의 논리가 보면은 참 간단하고 너무 허전하잖아요. 그렇죠? 뭔가 좀 더 좀 해야 될 것 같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너 40일간 폭포에서 수영하고 하라, 뭐 한 500개 되는 계단을 무릎으로 기어 올라가라, 뭐 108, 뭐 그런 어떤 좀 수행을 좀 힘들게 힘들게 해야 구원이다라고 뭔가 이렇게 우리가 보면은 어떤 그 관문을 이렇게 통과한 뒤에 딱 뭐 수료증 주면은 뭐 뿌듯하잖아요. 뭐 그런 것처럼 천국이라고 하는 관문도 뭔가 좀 어렵게 어렵게 좀 만들어 놓고 올라가야 뭔가 좀 받은 듯한 느낌이 드는데 예수만 믿으면 구원받는다 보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 편하죠? 쉽죠?
근데 이게 여러분들 은혜라는 걸 아셔야 돼요. 내가 예수를 알고 예수를 믿고 있다는 게 은혜요, 선물이에요. 죽었다 깨어나도 안 믿는 사람들은 안 믿어요. 병들면 믿을 것 같지요? 죽어도 안 믿어요. 나을 것 같대요. 나중에 병원도 치료해줄 것 같으니까 죽어도 안 믿어. 죽을 때까지도 고백을 안 해요. 그리고 착한데 안 믿어. 고무줄처럼 교회는 거의 왔어. 근데 핑 하고 다시 가요. 착한데, 굉장히 착한데. 근데 예수 믿자고 하면 안 믿어. 되게 나쁜 놈인데 와. 아니 진짜 신기해요. 저놈은 안 와도 괜찮은 것 같은데 굳이 와. 몇 시냐고 그러고 뭐 좀 멀다고 그래도 굳이 자기가 콜택시 불러서라도 가겠다고 와요. 근데 어떤 사람은 착하고 그럴듯한데도 안 와. 근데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거 은혜인 줄 아셔야 돼요. 이게 쉬워 보이지만 쉬운 게 아닙니다. 그 앞에 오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십자가의 원리가 이게 우리 이성으로 받아들이기 힘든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수용되기가 어렵습니다. 저도 사실 이게 받아들이기 정말 힘들어요, 저거. 정말 어렵다고. 근데 하나님의 은혜를 좀 믿고 있어요. 믿는다고. 하나님의 그 은혜에 대해서 받아들이는 거예요. 받아들이셔야 돼요. 행함이라고 하는 것을 자꾸 여러분들이 이렇게 뭔가 좀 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게 뭐 세 번째로 살펴보는 것은 행함을, 믿음을 평가하는 이제 기준으로 우리가 또 삼을 때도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믿음에 대해서 평가할 때 보면은 뭐 수요예배 나오나, 뭐 11조 드리나, 또 전도했나, 뭐 이런 어떤 구제했나, 이런 그 드러난 행동을 가지고 여러분들 믿음 판단하잖아요. 그죠? 믿음에 대해서 사실 우리가 알 수 없어요. 믿음이라는 것은 보이지 않으니까. 다만 드러나는 행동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믿음을 판단한다고. 그런데 드러난 믿음, 드러난 행동이 만약에 그것을 다 준수한다라고 할 때 그런 분들이 사실 믿음이 있으니까 그 일을 하기도 하겠죠. 그러나 또 반대로는 그것을 한다고 꼭 믿음이 있는 것은 아니에요. 말이 말 같지 않죠. 그죠? 이 말이 말 같지 않다고. 이게 그것을 하면 믿음이 있기 때문에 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수요예배 나오고 뭐 11조하고 감사생활하고 전도하면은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 그걸 한다고 꼭 믿음이 있는 건 아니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의 한계가 뭐냐면 거기에 속는 거예요. 우리는 사실 속아요. 드러나는 행동에 믿음을 같이 연결을 시켜가지고 우리는 판단을 하니까 우리들은 다 거기에 그냥 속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잘 들으셔야 돼요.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다. 이 말은 뭐 3일 예배 나오고 금요일 예배 나오고 전도하고 뭐 기도하고 헌금생활 다 잘했다는 거예요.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 쫓아내고, 예? 여러 가지 일들을 다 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드러나는 행동은, 이 사람이 드러나는 행동은 뭐예요? 그럴듯했다는 거예요. 드러난 행함은 그럴듯한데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믿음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데 속아요. 우리는 드러난 행동에 그냥 그러려니 합니다. 믿음이 있으니까 나오셨겠지. 믿음이 있으니까 했겠지. 그렇게 본다는 거예요. 구원 받겠지. 저렇게 했으니까 구원 받으시는 믿음이겠지. 근데 행동이 믿음을 다 결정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그런 면에서 드러난 행위에 대해서 여러분들 타인의 믿음을 평가하는 성급한 생각들도 우리가 조금은 유보하셔야 돼요. 아멘 크게 좀 해주세요. 서로 서로 판단하지 말라고요. 오늘 안 나왔잖아. 누군가가 믿음이 개떡이다. 이렇게 판단하지 말고 뭐 감사생활 해, 안 해? 안 해? 개떡이다. 완전히 우리가 드러나는 행동을 가지고 사람들의 믿음을 판단하지 말라고요. 달라요. 의외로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은 이 숨어있는 이 뭔가 믿음들이 있더라고요. 얘기하는데 알팽인 줄 알았는데 이 속에 뭔가가 또 중심이 또 있어. 네? 중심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믿음을 너무 쉽게 그냥 이렇게 뭐 다 우리가 뭐 아는 것처럼 판단하기 좀 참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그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고 했잖아요. 그만큼 우리 주여 주여 꼭 두 번 할 때도 있어요. 주여 삼창도 하고 그거 한다고 천국 가는 거 아니에요. 누구나 목청 크게 목사님 한 해도 열심히 하는 분도 있잖아요. 그거 한다고 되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외적으로 드러난 행동에 속고는 있지만 하나님은 안 속아요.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가 이 신앙생활하는 가운데에 이런 부분들 좀 조심할 필요가 있고요. 특별히 행함에 대한 부분에서 좀 여러분들 또 주의할 것은 행함에 대한 부분에서 절망하는 경우도 있어요. 내가 뭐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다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이 있는 것처럼 자기가 어떤 막 이제 뭐 새해가 되든지 어떤 기간에 마음으로 결정하잖아요. 내가 어떻게 하겠다, 이제 열심히 해야지 하고서 다짐을 했는데 그 다음날 안 와. 그 다음날부터 안 와. 안 해요. 안 하고.
그런 경우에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제 실망하죠. 실망이 이제 겹치다 보면 절망하게 돼요. 이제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제 완전히 이제 뭐 무너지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에 박수치고 좋아하는 것은 사탄이죠. 사단. 무너지고 쓰러질 때 좋아하는 것은 사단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행동이라고 하는 거, 이것으로 인해서 자기 자신을 저울질할 것도 아니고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저울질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이 무너지는 모습을 보면서도 너무 절망하지 마세요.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주님의 의를 붙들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런 가운데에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는 것이 결국 나의 올곧음이나 올바른 생활이 아니라 값없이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나를 구원하시는 거거든요. 그 은혜에 보답하는 삶으로 따라오는 것이 행함이 돼야지 나를 구원하기 위한 행함이 돼서는 소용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이 믿음 안에서 무너지고 쓰러지는 모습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그 의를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연약한 걸 알고 무너지는 걸 알지만 하나님의 그 은혜에 더 잠기고 잠김으로 해서 그 은혜에 감사하고 그 은혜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따라와야 됩니다. 행함. 그래서 그 바울 서신하고 야고보서가 충돌한다라고들 많이들 말을 해요. 왜냐하면 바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걸 많이 주장하거든요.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러니까 행함에 대해서 바울은 자기의 책에서 계속해서 행함에 대해서 이제 저주를 합니다. 행함에 대해서. 근데 야고보 사도 같은 경우는 행함에 대해서 야고보는 계속해서 권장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두 개 지금 충돌이 일어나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실제적으로는 바울이 말하는 행함은 뭐냐면 율법주의적인 거예요. 율법주의적인 행함을 말해요. 다시 말하면 구원받기 이전의 행함이에요. 구원받기 이전의 행함. 율법적인 행함을 말하는 거예요. 그것은 의미 없다라는 거예요. 야고보가 말하는 것은 구원받고 난 이후에 너의 믿음이 진실한 믿음이라는 것을 뭘로다가 보일 수 있냐는 거예요. 그 믿음은 행함으로 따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과 행함은 같이 간다. 그래서 그 사도 야고보가 말씀하는 것은 구원받기 위한 행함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로서의 행함을 말해요. 이 편지 자체가, 야고보 자체가 믿는 자에게 준 편지예요. 믿는 자에게. 믿고 있는 너희들에게 내가 말한다 하면서 행함이 따라와야 되는 믿음이 그게 진짜 믿음 아니겠느냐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가 그 말씀 보면은 그 귀신들이 그 떠는 것에 대해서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그 두려움에 떠는 신앙들을 만나게 돼요. 뭐 특별히 뭐 무당이나 또 이런 뭐 기독교 무당들, 이런 그 무당들에게 휩쓸린 사람들 같은 경우는 무당들의 하는 말들에 많은 두려움을 가지고 그들 나름대로 종교 생활을 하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이 예수를 믿어도 똑같아요. 예수를 믿어도 그 무당이나 그들이 협박 속에서 믿던 그 무속신앙이 기독교 안에 들어와서도 똑같이 그렇게 갈 때가 있어요. 근데 보면은 그 19절 보시면 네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오늘 두려움에 떠는 신앙은 올바른 신앙이 아닙니다. 뭐냐면 귀신들도요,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 안대요. 그리고 그분이 심판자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귀신들도 그건 믿고 떤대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하나님의 나라, 지옥과 천국에 대해서 알고 그거에 대한 두려움이 있고 떨림이 있다. 그거는요, 귀신들도 그 정도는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귀신들의 믿음과 여러분들의 믿음이 다른 게 뭐냐는 거예요. 귀신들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인 것 알아요. 그죠? 그 누가복음 8장에 보면은 거라사 광인이 예수님 만났을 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알고 있어요. 다 알고 있다고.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 지식을 가지고 또 그 지식이나 감정적으로 떨린다든지 두려워한다든지 이런 것 자체만 가지고는 귀신의 믿음을 뛰어넘을 수 없는 거예요. 귀신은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은 있지만 의지적으로 그가 결단을 하고 의로운 삶으로의 그 걸음을 옮기지는 않아요. 귀신의 믿음은 지식적인 것과 감정적인 것에서 그쳐 있어요. 야고보가 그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만약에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머릿속으로만 감정적으로만 지금 막 내가 뜨거워지고 있고 내가 지금 뭔가 하나님에 대해서 두려웠고 떨림이 있다라고 막 말을 해요. 그런데 실제적으로 삶에 나가서는 하나님 없는 사람처럼 살아가고 있고 정직하지 못하고 불법을 자행하고 있다면 그게 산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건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정도 가지고 구원받을 줄 생각한다는 것은 그 착각이라는 거예요. 그 귀신도 그거 알고 있다는 거예요. 너의 그 지식과 너의 떨림은 귀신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신앙생활을 실제적인 신앙으로 나가셔야 돼요. 그래서 머리와 가슴으로만 있지 말고요. 실제적으로 나가셔야 돼요. 배고픈 사람이 있으면 또 지갑 열어서 밥 한 끼라도 사줘야 되고요. 뭔가 이게 실제적으로 움직임이 없으면 그 믿음은 잘못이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뭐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라고 그러잖아요. 야고보의 말이나 사도 요한의 말이나 같은 맥락이라고 보여집니다. 오늘 이 말씀들을 우리가 기억을 하고 우리 충신교회 성도들은 세상 속에 지탄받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외치는 그 믿음이 행함으로 다 드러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합심해서 오늘 말씀 붙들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